오늘 말씀의 제목을 하나님의 비밀과 방법이라고 정했습니다. 왜냐하면 에베소 3장에 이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비밀이라는 단어를 너무 잘 아시죠? 비밀이라는 단어가 오늘 에베소 3장에 여러 번 반복해서 등장하는데 이것을 주목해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비밀이라는 단어와 함께 에베소 3장 상반절에 더 많이 같이 많이 등장하는 단어가 뭐냐면 경륜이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경륜을 그냥 경륜이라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해서 등장하는데 이 단어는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냥 읽어도 경륜하면 혹시 도박하시는 분들은 그 자전거 그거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경륜이 무슨 뜻이냐면요. 경륜이 특별히 하나님의 경륜이라면 하나님께서 일을 풀어가시는 방법, 이것을 경륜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manage해 가시냐, 매니지먼트라고 하고도 번역이 되기도 하는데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을 풀어가시는지를 다루는 단어가 경륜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비밀, 하나님의 경륜, 이게 이제 에베소 3장에 쭉 등장할 텐데요. 이게 무엇을 말하고 있냐면 정확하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비밀을 어떻게 풀어서 그것을 사용해 가시는지를 다루고 있는 장이 에베소 3장입니다. 그러니까 비밀이 있고 그 비밀이 어떻게 드러나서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쓴 장이 에베소 3장인데, 그런 관점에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본문 에베소 3장 1절에서부터 13절까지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3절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앞을 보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1절 읽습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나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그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라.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아멘. 아멘 했지만 이게 읽어놓고 보니까 이게 도대체 뭔 얘기지 이런 생각이 드시기도 할 텐데요. 오늘 여기 본문에 여러 번 반복되는 단어 중에 제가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밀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하나님의 비밀이 있었다고 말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비밀하면 무슨 뜻이냐면 주로 흔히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하지 마, 우리만 아는 거야. 이게 비밀이라고 흔히 생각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만 아는 거야. 이게 비밀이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비밀은 말하지 마, 우리만 아는 거야. 다른 사람 절대 몰라야 돼. 이 뜻이 아니고요. 어떤 뜻이냐면 아직 밝혀지지 않은, 아직 드러나지 않은, 그래서 unrevealed라고 하죠. 아직 밖으로 이렇게 드러나서 보여지지 않은 어떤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마음, 이것을 성경은 비밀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약간 무슨 뜻이냐면 이건 밝혀질 거예요. 드러날 건데 아직 안 밝혀진 거예요. 마치 땅속에 감춰진 보물처럼 아직 발견되지 않았지만 누군가에게 발견되면 모든 사람에게 공개되어지는 일이 있을 건데 이것이 비밀이라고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사도 바울이 그럼 하나님께서 태초로부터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랜 시간 동안 감추어져 있었어요. 밖으로 드러나지 않았다가 이제 사도 바울을 비롯한 초기의 교회들에게 드러난 비밀이 뭐라고 말하는 걸까요? 그 비밀이 뭘까요? 그 비밀이 무엇인지를 사도 바울이 아주 감격스럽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오늘 3장입니다. 1장, 2장에서는 어떻게 말했죠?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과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되어지고 하나님과 하나 되어지는 우리가 바로 뭐예요? 우리가 이방인과 유대인들에게 동일하게 나눠진 우리가 바로 뭐예요? 교회다. 우리가 그 은혜로 부르심 받은 교회다라는 것을 말했다면 3장 1에서는 이 비밀이 뭔지를 말하는데 한번 5절 6절을 보면 이 비밀이 뭔지 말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제가 읽겠습니다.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말미암아 나타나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이전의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그러니까 이전까지는 밝혀지지 않았는데 선지자들과 사도들에게 알게 하신 비밀이 있다는 거예요. 이 비밀이 뭔지를 6절에 뭐라고 해요? 이는 하고 그 비밀이 뭔지가 딱 나올 거죠. 사실은 6절이 아랫줄로 내려와야 되는데 제가 이는 하고 이게 뭔지, 이 비밀이 뭔지를 성경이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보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6절에 뭐라고 이어지죠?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는 하고 비밀이 뭐라고요? 비밀이 이거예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가족이 된단 말이죠. 함께 약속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여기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이 6절에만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단어가 있죠. 그게 뭐죠? 함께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함께. 하나님이 그때까지 드러나지 않게 감추었던 비밀이 뭐라고요? 지금까지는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하나님이었어요. 유대인들에게만 복이었다고요. 하나님은 유대인의 편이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편이었어요. 이방인들은요, 유대인에게 잘해주면 잘해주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못해주면 저주하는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 누구의 하나님이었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유대의 하나님, 가나안 땅을 약속한 땅으로 주셨던 그 땅을 점령한 사람들의 하나님에 불과했다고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 보면 어떤 일이 있었죠? 하나님을 믿고자 하는 자는 어떻게 해야 돼요? 유대교로 개종해야 돼요. 이스라엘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면 누구든지 이스라엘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들어오는 건 막지 않아요. 하지만 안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다 하나님 앞에 징벌을 받을 존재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뭐라 그랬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방인은 왜 존재하냐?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 말고 이방인들은 왜 존재하냐? 지옥에도 땔감이 필요하잖아. 그러니까 지옥의 땔감으로 준비된 게 이방인들이라고 말했던 정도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때까지 누구의 하나님에 불과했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불과했습니다. 믿는 자들의 하나님에 불과했다고요. 밖에 있는 자들은 그 은혜를 누릴 수가 없어요. 그런데 조금 전에 오늘 우리가 봤던 이 복음의 비밀이 뭐라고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와 함께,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가족이 되고 함께 하나님의 약속을 소유할 뿐만 아니라 그걸 누리는 자가 되는 것이 하나님의 비밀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비밀이라고 다 알고 있는데 우리가 그런데, 근데요, 이 성경이 쓰여질 때까지만 해도요, 이 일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일입니다. 이게 무슨 비밀인가 싶지만 당시만 해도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수제자로 불렸던 사람이 누구죠? 베드로예요. 비록 그가 예수님을 부인했던 사람이지만 그가 다시 돌아온 이후에는 교회의 가장 하나님께서 신뢰하는 리더로서 사용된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근데 베드로조차도요, 사도행전 11장에 보면 기도하러 갔다가 환상을 보게 되는데, 꿈을 꾸게 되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보자기에다가 여러 동물을 잡아다가 내려놓으십니다. 그래서 잡아먹으라 그래요. 잡아먹으라는 동물들이 다 뭐냐면 구약성경에는 잡아먹으면 절대 안 된다, 잡아먹으면 너희들이 죄 짓는 거다, 너희들이 부정하게 된다고 하는 동물들만 들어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명령하시기를 잡아먹으라 그래요. 베드로가 뭐라 그러냐면, 주님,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이 정결치 않은 것을 잡아먹은 적도 없고 지금도 먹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반복적으로 잡아먹어라, 잡아먹어라, 잡아먹으라고 그에게 꿈에서 깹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들의 입장에서는요, 이방인은 절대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대상이 될 수가 없어요. 사랑과 은혜의 대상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유대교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이스라엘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잡족들이 들어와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살면서 그것을 존중하고 받아들이면 되지만 밖에 있는 한은 아닌 거예요. 그랬던 베드로이기 때문에 절대 이방인과 함께 식사도 하지 않으려고 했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그런데 비밀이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비밀이 함께 유대인과 이방인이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것이 비밀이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오늘날 우리 다 이방인이잖아요. 여기 혹시 유대인의 혈통을 타고 나신 분이 계신가요? 그런 분은 없으시죠? 그럼 다 이방인, 뭐 이걸 우리가 왜 오늘 묵상하고 있어야 되냐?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건요, 당시에는 굉장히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이건 있을 수 없어 하는 일들이 당시 하나님이 드러내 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 6절에 의해서 이게 비밀이라고 말했던 사도 바울이 이제 자신이 이 비밀을 위해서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7절부터 보겠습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이 비밀로 인해서 드러난 복음을 인하여 그 능력이 역사하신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사도 바울이 일꾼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 비밀을 알리고 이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9절에 뭐라고 그래요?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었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자기 일꾼에서 뭐 한다고요? 이 비밀이 어떻게 역사하고 어떻게 나누어지고 하는지를 드러내기 위해서 내가 일꾼이 됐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뭘로 부름받았냐면 이 비밀을 나누는 자로, 이 비밀이 전파되는 일꾼으로 부름받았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 있어요? 여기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 10절에 등장합니다. 그 방법이 뭐냐면 사도 바울이 그렇게 부름받았는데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하나님께서요, 이 비밀을 담으셨는데 이 비밀을 풀어내시는 방법, 이 비밀이 사람들에게 오픈되어지는 방법으로 쓰신 그 방법이 뭐냐면 교회예요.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 비밀을 맡은 자예요.
이 비밀을 소유한 자가 교회라고요. 다윗 공동체는 교회로 모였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선한 목자 교회로 모여 있어요. 그런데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방인과 유대인의 차이가 없는 밖으로 버림받고 저주받고 형벌받아 마땅한 자들이 하나님 앞에 함께 들어와서 상속자가 되어지고 함께 그 약속을 누리고 가족되는 것을 하나님이 이루기를 원하시는데 그 일의 방편으로 뭘 삼으셨다고요? 그 일 방편으로 교회를 세우신 거예요. 그러니 교회는요, 예수 잘 믿는 사람들끼리 모여있는 그런 그룹 아닙니다. 죄송하지만 교회는 너도 예수 잘 믿어, 나도 잘 믿는데 우리 참 잘 지내보자, 이것만 한다면 그거 교회 아니에요. 하나님이 맡기신 일이 있어요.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 밖에 있는 사람들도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가족이 되고 함께 그 약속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세우신 것이 하나님의 교회래요. 그전에도요, 유대인들의 회당도 있었어요. 유대인들의 모임도 있었어요. 그런데 왜 하나님의 교회를 따로 만드셨어요? 이 일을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은요, 절대로 상종할 수 없는, 정말로 같이 밥조차 먹을 수 없는 자들인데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 되어지는 것을 누리는 곳이 바로 교회예요. 선한 사람과 죄인이, 저 지옥의 땔감들 같은 저 사람들이 우리는 선택받은 사람이잖아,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사람이잖아 하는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는 곳이 교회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교회에는 어떤 사람들에게 찾아가고 어떤 사람을 초대하게 되냐면 동성연애자, 성범죄자, 우리가 생각할 때는 도대체 함께 어울릴 수 없는 사람들조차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누림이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그 역할을 담아주신 것이 교회라는 겁니다. 제가 한국교회에 돌아오고 나서 가장 마음이 아픈 게 뭐냐면 교회가 나눠져 있어요. 촛불과 태극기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우파와 좌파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의 말씀보다 어떤 정치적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가 훨씬 중요한 그룹으로 등장해서 너 나랑 같은 그룹 아니야? 이 지옥 갈, 이렇게 하면서 서로를 정죄하고 나눠져 있는 것이 교회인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성경은 이것을 교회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교회는 그렇게 나눠진 것, 잘라진 것, 서로 정죄하고 멀리한 것들을 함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그 복음 안에서 상속자 되게 하는 것이 하나님 맡기신 교회예요.
지금 우리는요, 부동산 값이 어떻게 되느냐, 은행 이자가 어떻게 되느냐, 주식시장이 어떻게 되느냐 너무너무 관심이 많아요. 그런데 올해만 해도 수많은 아동들이 전 세계 가운데서 굶어 죽어가고 10살이 채 못 된 아이들이 돈 30만 원, 40만 원에 나이 60, 50 되는 남자의 신부로 팔려가고 떨어진 폭탄에 다리가 잘려나가고 자기의 가족들이 죽어나가는 이 일들에 대해서는요, 그냥 뉴스예요. 우크라이나가 이기나 러시아가 이기나 한번 봤으면 좋겠다. 하나님은 교회를 그렇게 짓지 않으셨습니다. 내 민족에 뭐가 이익이 되느냐, 저 민족에 뭐가 되느냐, 이런 것으로 짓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그런 모든 사람들을 다 아우려서 하나님 앞에 함께 상속자가 되는 방법으로 세우신 것이 바로 교회예요. 이게 비밀이었어요. 이스라엘 사람에게도 하신 하나님 그 마음을 주셨지만 이스라엘 사람은 철저하게 철저하게 이기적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안에 들어오면 축복받고 이스라엘 밖에 있으면 저주받고, 이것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그토록 하나님 마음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거절하고 거절해왔던 그들의 완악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그 유다라고 하는 그 민족을 그대로 사용할 수 없어서 그리스도 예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거죠. 교회 안에도요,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극혐이 있어요. 안 맞아. 나랑 안 맞아. 쟤랑은 더 이상 같이 못하겠어. 저 좀 바꿔주세요. 저 좀 여기 안 있게 해주세요. 저런 애들 상종 좀 안 하게 해주세요. 더 심한 건 뭔지 알아요? I don't care. 그래서 어쩌라고요. 그 사람이 그런 거하고 나하고 무슨. 지금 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제가 이번에 시험이 있거든요. 이 시험 합격해야죠. 전혀 하나님의 마음에 관계함 없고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구원의 복음에는 관계함 없이 그저 내 안에 원하는 바, 내가 기도하고 내가 간구하는 바가 이루어지는 것만이 관심이 있으면서 그것이 이루어지면 주님이 축복하셨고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좀 더 정결하게 살지 못해서 그렇다고 말하는 굉장히 이기적인 교회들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집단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교회는 이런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 어떤 비밀이에요? 지옥의 땔감으로 불러받은 그들이 유대인들과 함께 상속자가 되어지고 함께 가족이 되어지고 함께 그 약속을 누리는 자가 되어지는 그 비밀을 맡은 자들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 우리 교회 왜 좋냐고 물어보면 우리 교회 예배가 좋다고 그럽니다. 뭐가 좋냐고 물어보면 찬양이 좋고 예배 드리다 보면 눈물이 나고 감격해서 막 이렇게 했다고 그래요. 그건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지만 그것만 가지고 우리가 좋은 교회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절대 그것만 가지고 좋은 교회라고 말하지 않아요. 저기 BTS 콘서트 가도 우는 애들 진짜 많아요.
막 인생의 힐링을 받고 삶의 소망이 느껴지고 그 손 한번 잡고 나면 며칠이 행복하고, 그때 받는 그 감동하고 우리가 교회에서 받는 감동이 뭐가 다른 거예요? 다르지요. 달라요. 그 다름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저기 다른 종교만 가도요, 남들 도와주고 뭐 하는 거 많아요. 뭐 가서 뭐 자기들끼리 좋고 막 이렇게 막 많아요. 근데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모였다는 교회하고 그 집단들하고 뭐가 다르냐? 교회는요, 절대 우리들끼리 좋은 집단 아닙니다. 다윗공동체 왔더니 위로받고 힐링되고, 아유 만남의 기회도 많고 여기서 결혼할 기회도 찾을 수 있을 것 같고, 여기만 멈춰 있다면요, 죄송하지만 저희가 만난 예수님, 저희가 만난 하나님 다시 한번 생각해봐요. 우리 정말 하나님 만난 거 맞나? 하나님의 마음을 찾고 물어보면요, 언제나 하나님의 마음은 어디로 흘러가냐면 잃어버린 자들, 과부, 고아, 가난한 자들, 학대받는 자들, 그리고 핍박 가운데 있는 자들의 하나님의 마음이 부어져 있는 거죠. 며칠 전 저희 1111 기도회 모임 가졌는데 그때 우리의 관심과 별로 동떨어져 있는 거 가지고 기도했어요. 난민, 전쟁, 분쟁, 마약 중독, 악법, 뭐 이런 것들 가지고 우리가 계속 기도해 왔습니다. 우리의 관심사와 멀리 떨어진 거야. 왜 그걸 왜 기도해야 되죠? 하나님의 마음이 거기 있고 그것을 맡기신 방편이 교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13절 말씀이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말해요. 그러므로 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그러므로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를 위한 나의 여러 환난에 대하여 뭐 하지 말라고요? 낙심하지 말라고. 아니 갑자기 교회는 이런 거다 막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비밀이 이러다 놓고 갑자기 이게 무슨 말이에요? 그러므로 너희는, 지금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잖아요. 로마의 감옥에. 나의 이 환난에 대하여 낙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왜 낙심하지 말라 그러죠? 당시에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잘 믿으면 복받고 하나님 잘못 믿으면 복받지 않는데 사도 바울 어떻게 했어요? 감옥에 갇히고 풀려나지도 못하고 조금 있으면 죽을 것 같고, 이거 하나님 믿는 거 맞아? 하나님 믿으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일들로 낙심하고 있는 사람들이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 그래요? 이는 너희의 영광이니라. 영광이니라. 교회는요, 우리가 기도했더니 직장 잘 되고 가정 잘 이루고 어떤 건강이 회복되어지고 어떤 복 받고, 물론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이것에 멈추는 게 교회 아니에요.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갔더니 고난받고 때로는 멸시받고 수치를 직면하지만 그리스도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고 잃어버렸던 사람이 그리스도 안으로 돌아오고 나와 함께 상속자 되어지는 게 교회라는 거예요. 이것이 영광이기 때문에, 이것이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지금 갇혀있는 이 순간에도 이게 영광인 거예요. 사도 바울에게만 영광이 아니라 함께 이 편지를 받은 교회들에게도 영광인 거죠. 이게 교회라는 겁니다. 여러분, 혐오스러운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 기꺼이 고난받는 것이, 기꺼이 고난받는 것이 교회예요. 이것이 교회예요. 만약에 우리의 모임이 그저 우리의 행복함, 우리의 위로에만 멈춰 있다면 우리는 좀 잘못 가고 있습니다. 저희 셀 모임 참 많습니다. 전 셀 모임이 더 많아지길 원해요. 그리고 그곳에서 여러 가지 다양한 일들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하지만 저희 셀 중에 전도 셀과 같이 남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셀들, 남들을 위해서 내 기꺼이 내 권리와 자유를 내려놓는 셀들이 더 많아지기를 기대합니다. 이것이 교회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 세상 사람들은 어리석다 말하고 세상 사람들은 미쳤다 말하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하나님의 마음을 누리는, 하나님의 소망함이 내 마음 가운데 심겨지는 그 은혜가 우리 다윗 공동체 안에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왜요? 이것이 주님 우리에게 행했던 십자가였어요. 멸시하고 주님을 모른다 하고 주님을 향해 손가락질하고 욕하는 우리들을 향해서 주께서 기꺼이 우리를 향해서 십자가 지시기를 원하셨고, 이것으로 우리가 구원과 새 생명과 소망을 만나게 됐던 것이잖아요. 우리 다윗 공동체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다윗 공동체는 교회인가요? 우리는 정말로 기꺼이 우리 안에 누려진 하나님의 행복 그것 이상을, 나만 누릴 수 없는 이 하나님의 복음, 나만 소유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 내 안에 부어지는 하나님의 그 감출 수 없는 보배로움을 나 안에만 갖출 수 없어서 기꺼이 하나님의 경륜이 되어서 그 비밀을 저 혐오스러운 사람들에게, 저 답답한 사람들에게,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나누는 그런 하나님의 방법인가요? 저는 그렇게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소원이 그렇게 되기를 원해요. 오늘 잘못 왔다, 야. 오늘 좀 늦게 올 걸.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성경은 이것을 일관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그래서 이걸 뭐라 그래요? 내가 이 일을 위하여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일꾼은요, 그냥 이렇게 워커가 아니고요, 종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사도 바울의 뭐예요? 영광이에요. 여러분에게 이 영광이 뭔지, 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무엇인지 더욱 풍성하게 누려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좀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참 부담스러운 말씀이지만 하나님께서 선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게 있어요. 당시에 유대인들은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던, 저 개돼지만도 못했던 그 사람들이 자신들과 함께 상속자가 되어지고 자신들과 함께 하나님의 약속을 누리게 되어지고 가족이 되어지는 일이 하나님이 그토록 풀어 헤쳐서 밝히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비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비밀이 우리에게 이제 이루어진 거죠. 이 시간 좀 이렇게 기도할까요? 하나님, 제가 그저 하나님의 축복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로 만족하지 않고 하나님의 심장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눈동자가 머무는 곳에 제 마음도 흘러가게 해주십시오. 저도 거기까지 갈 수 있도록 저를 깨워주시고 저를 이끌어주시고 주님의 교회로 살게 해달라고 이 시간 조용하지만 진심으로 고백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간구합니다. 주님. 아버지 하나님, 간구합니다. 주님. 메마른 땅에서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고난받는 즐거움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영광과 나라를 위하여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거나 하나님 외면당하지만 그것이 나의 영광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십시오. 십자가의 영광, 그 놀라운 비밀, 교회 가운데 담아주신 하나님의 소원함이 하나님 우리의 소원으로 바뀌는 은혜가 하나님 우리 공동체 안에, 우리 속회 안에, 우리 개인들 안에 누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오늘 이 말씀을 받기가 너무나도 부담스러운 지체들이 있는 것도 압니다. 하나님, 그 지체들에게 찾아가셔서 부담이 아니라 능력이고 하나님 무거운 짐이 아니라 이것이 특권인 것을 발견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잃어버린 자를 향해 찾아나가며 섬기며 우리의 삶을 나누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를 하나님 우리가 정말로 깨달아 알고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우리 안에 이 일을 이루어 주옵소서. 이 일을 이루시는 주님을 기대합니다. 오늘 우리의 고백을 받으소서. 지체들이 드리는 진실한 고백, 하나님 부담을 느끼지만 동시에 하나님 앞에 사모함으로 드리는 고백을 받으셔서 하나님 그토록 원하시는 교회의 영광과 비밀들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가 별로 듣고 싶지 않은 말씀 앞에 섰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이 말씀에 영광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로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까지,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까지 주의 몸된 교회 되어서 하나님의 복음의, 하나님의 비밀의 방편으로, 경륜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